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현대자동차 싼타페 차량과 쏘렌토 차량은 치열하게 판매 일 위를 두고 경쟁합니다. 쏘렌토 차량이 판매 일 위를 하지만 쏘렌토 차량의 구매자는 대부분 사십 대 이상의 중장년층에서 보수적인 차량의 디자인을 선호합니다. 싼타페 차량은 훨씬 더 근대화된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싼타페 차량은 풀 체인지된 차량이고 쏘렌토 차량은 페이스리프트된 차량입니다. 파워라인은 동일하지만 싼타페 차량은 내부 공간의 최대의 효율을 위한 박시한 디자인의 사용으로 훨씬 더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외장에서는 전장 이십 밀리미터, 전고 이십오 밀리미터가 더 길고 높은 게 내부 공간의 효율성으로 더 많은 공간으로 특히 요즘의 에스유브이 차량에서 요구하는 차박에서의 우위를 점합니다. 가장 인기 많은 장르인 중형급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 차량의 일 위에서 이 위 차량으로 치열한 경쟁의 차량입니다. 싼타페 차량의 후면 디자인이 별로라는 단점도 있지만 반대로 내부 최적의 효율 면에서는 장점이 됩니다. 어떠신가요? 다재다능한 에스유브이 차량의 활용도가 중요하지 않으신가요? 동급의 차량에서 어떤 차량은 가능하고 어떤 차량은 불편한가에 대하여 효율적인 면에서의 접근도 중요합니다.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은 주문 후 인도기간이 이 개월 정도로 매우 빠른 인도기간이 장점입니다. 가장 선호도 높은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의 선택 비율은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구매 방법에서도 차량 구매, 장기 렌트, 리스 진행으로 다양한 구매 방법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차량 구매 시 할부금리 삼 점 팔 퍼센트에서 사 점 일 퍼센트 저금리 할부 진행, 장기 렌트, 리스 진행은 약 사십여 업체의 비교 견적으로 저렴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고맙습니다.